그러니까 이게 대화라는 게 서로 말을 해갖고 싸울 것 같으면 하지 마. 그거는 그냥 말일 뿐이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이번에 어, 주제는 무난하게 잘 사는 부부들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
나는 그게 제일 어렵더라고. 이 남녀관계, 부부관계가. 음.
부부관계인데 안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엄마들이 오시거나
엄마들은 다 불평불만이야. 거의 대부분이 아빠에 대한 많은 불만을 갖고 있었어.
아빠들은요?
아빠들은 또 상대적으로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
음,
그냥 내 잘못으로, 아이, 제가 잘 못나서 그렇죠. 이런 스타일들이고. 근데 그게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았다는 거야. <laughs> 어, 음, 대외적인 거.
선생님도 엄마니까. 선생님도 엄마라서 그런 거 아니야?
음, 그럴 수 있어. 어.
아니, 근데 무난하게 사는 부분들은, 사는 부부들은
대화가 좀 잘 되겠지?
그럼 그것도 궁합으로 보는 거예요? 아니면은 생활 성향으로?
그렇진 않아. 성향으로 보는 거지. 어.
음,
아마 대화, 소통이 잘 되는 부부들은 뭐 무난무난하게 사실 수 있지. 뭐 서로 뭐 토닥토닥은 할 수 있지만, 어, 뭐 전쟁까지는 벌이지 않고, 어, 음?
음, 음.
테러 정도. <laughs>
사실 이번에 핵심 주제가 무난하게 사는 부부들은 궁합이 좋은 걸까? 사실 이걸 이제 궁극적으로 여쭤보고 싶어서.
궁합이 아무리 좋아도 이혼은 이혼이라고 했잖아. 살 때는 둘이 괜찮았는데 어떠한 커다란 문제거리들로 인해서 이별을 하거나 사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아,
음.
아, 살 때는 궁합은 좋으면 살 땐 좋은 거네요.
살 땐 좋았지. 근데 어떤 문제거리로 인해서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음,
부부 사이는 좋은데 시부모짜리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이혼하는 경우도 있고.
아,
음.
결국 무난하게 사는 부부들은 뭐 궁합의 문제는 아니고 그냥 대화나 성향 자체가
음. 그치. 내가 아까 얘기했지. 말이 안 통하면 전쟁 나게 돼 있다고. 어.
<laughs> 어, 네,
대화가 안 되면 싸움밖에 안 나는 거요. 어. 와이프 입장에서 신랑 입장에서 그러면 서로 다 말이 안 통해. 답답해. 이렇게 나와. 둘 다.
음,
왜? 둘 다 갖고 있는 뇌가 다르기 때문에 어, 말을 하면은 받아들이는 뜻이 달라.
음, 어, 달라요.
특히 남자랑 여자랑 더 그렇대.
어, 그렇죠.
음. 서로 간에 절충이 없으니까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야.
음,
음. 근데 여자, 와이프 입장에서 신랑한테 바라는 게 딱 여자 같은 생각으로 바랄 거란 말이야.
음,
그치? 아빠 입장에서는 딱 남자 같은 성향으로 바랄 거란 말이야.
내 입장에서.
그래서 되게 골 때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진짜 서로 극명하게 충돌하는구나.
충돌 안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옛날 아빠들 엄마들 집에서 살리면 너 집구석에서 뭐한대 애 저렇게 만들어놨냐 이래.
어, 지금 세대들이 들으면 진짜 무식한 소린데.
그치? 그렇지, 맞아. 근데 옛날에는 엄마들 그렇게 구박당하고서 집에서 전업주부 한다는 이유로, 그지?
어, 아,
지금은 그 전업주부를 이해하는 상당한 부분들이 많아졌어.
눈물 나.
그럼 여자의 입장을 많이 그래도 이해를 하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많아졌죠. 음.
음.
이건 약간 세대의 문제도 있겠네요. 소통 방식이 전에는 너무 지금 세대들은 그래도 좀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니까 돼 있고.
그렇지, 달랐지. 노력을 많이 하는 거지. 또 그렇게 교육이 돼 있고, 또 지금 세대들은 엄마 아빠들이 서로 직장 다니는 세대들이 많았잖아.
네네, 맞아요.
음.
저희 부모님도 그랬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근데 또 그것도 도시에서 사는 엄마들의 입장이었던 거야. 농촌에 사는 엄마들은 일했어.
아, 맞아.
새벽같이 나가서, 응.
밥 메고
아빠들은 허리짐 지고 왔다리 갔다리 엄마들이 밥 메고 김 메고 다 했어.
막걸리 마시면서.
음. 양면성이 있는 거야, 그것도.
아,
음. 그러니까 이게 대화라는 게 서로 말을 해갖고 싸울 것 같으면 하지 마. 그거는 그냥 말일 뿐이야. 결국은 뭐야, 궁극적으로 소통이 돼야 된다는 소리거든.
음, 음,
서로 상대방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사람들은 있잖아, 절대 자기 자존심을 굽히지 않아.
음.
잘못했다, 미안하다 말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소리야.
진짜 쉽지 않지.
음. 그럴 것 같으면 대화하지 말고 이혼해.